오늘은 예레미야 17장 19절에서 27절을 살펴보겠습니다. 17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지켜야 하는 안식일의 마음의 자세와 어떤 약속의 말씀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7장 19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에서 앞에 7절과 11절까지는 여호와의 의례를 기준으로 한 복과 화, 인간의 마음과 행실에 대한 여호와의 보응의 원칙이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12절에서 18절까지는 복의 근원이자 보응자이신 여호와를 향한 신앙 고백 및 자신에 대한 구원 간구와 대적을 향한 보응의 간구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에 이어지는 27절에서는 앞서 언급된 복과 화의 주제를 연장하여 여호와 의례를 기준한 안식일 준수에 따른 주어질 복과 화가 선언되고 있습니다. 이는 이 말씀이 일방적으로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라 앞선 12절과 18절에 제시된 예레미야의 간구에 대한 여호와의 응답의 결과물임을 나타낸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유다는 여호와 하나님과 언약을 파괴하는 죄로 인하여 결국 재앙의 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재앙의 날과 관련된 선지자 예레미야의 간구에 대한 응답으로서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핵심적 율법인 안식일에 대한 명령으로 그 언약 관계를 새롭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 대상은 20절에 유다 왕들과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이라는 말씀에서 예레미야 입을 통하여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어떤 특정한 계층을 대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의 모든 문들을 통하여 출입하는 모든 사람들, 즉 왕과 귀족 등의 상류 계층에서부터 최하위층에 이르기까지 모든 백성들을 향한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특히 안식일의 계명이 본래 주어질 때 서민 모두를 향하여 적용되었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주는 말씀입니다. 21절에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에서는 문자적으로 너희는 너희 생명을 위해 스스로 삼가라 라는 뜻이 됩니다. 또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에서 본문의 언어 유희가 사용되었는데 여기서 언어 유희의 대상으로 사용된 표현은 짐을 뜻하는 원어 마사입니다. 이 단어는 신탁을 의미하는 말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본절에서는 하나님과 그 백성의 언약 조항으로서 안식일 계명을 준수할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 안식일에 관한 세부 조항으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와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면서 그것이 여호와의 신탁으로서 유다 백성에게 부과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편 안식일의 준수는 십계명 중 네 번째 계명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언약 관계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에 초점을 둔 하나님에 대한 세 가지 계명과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성을 초점을 둔 여섯 가지 도덕법적 계명 사이에 놓여 있습니다. 십계명 중 네 번째 자리에 위치한 안식일 계명은 1차적으로는 종교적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 11절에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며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의 말씀에서 안식일 준수를 하나님의 창조사역과 관련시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을 엿새 동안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기 때문에 그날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 그 백성 이스라엘은 안식일을 지켜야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애굽에서 오랜 노예 생활 속에서 그들은 애굽의 다신교 숭배 문화에 젖어 있었기 때문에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만을 참신으로 인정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가나안에 정착하면서 접하게 될 가나안의 토속 신들에게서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들과 여호와 신앙을 함께 갖는 혼합종교의 성격에 휩싸인 경우가 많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이 창조주 되심과 그분의 창조사역을 상기시켜주는 안식일 계명이야말로 하나님과 이방신들과의 차이를 극명하게 확인시켜주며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할 뿐임을 가장 확실하게 정립할 수 있는 계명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안식일 준수는 구속이란 은혜의 사건과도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신명기 5장 15절에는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의 말씀에서는 안식일 준수의 이유를 종되었던 애굽으로부터의 하나님의 그 구원 사역과 관련시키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의 말씀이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안식일 준수에 근거를 두고 있는 반면에 신명기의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은 신명기에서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안식일을 준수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식하고 그분만이 유일하신 참 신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그분만이 세상의 온갖 제약으로부터 그 백성을 구원하실 수 있는 참된 구원자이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과 구세주 되심을 믿는 믿음이 없이는 온전한 안식일 준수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때문에 성경에서 그토록 안식일 계명을 중요시하고 본장에서도 이러한 안식일 계명의 준수를 언약관계의 회복의 핵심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안식일 준수는 단지 이웃과의 단지 하나님과의 관계에만 제한된 것이 아니라 그것은 대인관계, 즉 이웃과의 관계에까지 연결되고 더 나아가 세상, 곧 피조세계와도 긴밀한 관련을 지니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0절에 보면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의 말씀처럼 안식일의 준수 방법에 대한 명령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안식일의 계명은 자기 자신만 아니라 가족, 그리고 그 가솔뿐 아니라 가축과 잠시 머무는 객에 대해서까지도 구체적으로 준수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안식일 준수 계명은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지키는 것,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계명으로 분명하게 규정되는 첫째에서 셋째 계명과 이웃과의 바른 관계, 이웃사랑의 계명으로 규정되어지는 다섯 번째에서 마지막 계명 사이에 위치하여 이 두 가지 범주들을 포괄하는 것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안식일 준수 계명이 제시되는 것은 예레미야 당시 정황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당시 유다 사회는 하나님의 창조 사실과 구원 역사를 전면 거부하고 있다 할 만큼 우상 숭배가 자행되고 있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우상만 아니라 하늘의 일월 성신에 대한 숭배, 그리고 가증스럽고 잔혹스러운 인신제사에 이르기까지 온갖 악행이 자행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과부와 고아들의 권리를 대변하고 보호해야 하는 그들의 이웃에 대하여 그들은 억울하게 하며 사회적 약자들의 억울함을 호소할 때 그들의 송사를 수리조차 하지 않으며 그들이 마땅히 누려야 할 안식까지도 송두리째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빼앗았던 것입니다.
이것은 23절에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느니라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역대 조상들이 완악하여 안식일을 준수하지 않았음을 질타하는 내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그 조상들이 하나님께 범죄하고 말씀에 불순종할 때마다 하나님의 징계가 임했지만 그들은 결코 온전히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생각해 볼 때 우리에게 안식일 준수 명령에 대한 순종에 따른 축복에 대하여 살펴보고자 합니다. 즉 24절과 26절을 통해 우리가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원한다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안식일을 준수하면 평안과 번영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평안과 번영은 모든 사람들의 소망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평안과 번영을 누리기 위해 애쓰고 또 노력합니다. 하지만 평안과 번영이라는 것이 자기가 애쓰고 노력한다고 해서 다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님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평안과 번영을 누리길 원한다면 그것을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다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얼마나 간단한 요구입니까? 일주일 중 6일은 열심히 일하되 단 하루 안식일만은 거룩하게 구별하여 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쉬운 요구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요구에 부응하지 못하였습니다. 성경을 보면 안식일 준수의 권면은 끊임없이 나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만큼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을 역설적으로 증거하여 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안식일 규례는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고 1.1획도 변함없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면 우리에게 평안과 번영, 곧 인생의 성공을 보장하십니다. 그런즉 우리가 진정 인생의 성공을 바란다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구별해야 합니다. 십계명은 우리가 알듯 신구약 성도를 막론하고 반드시 지켜야 할 기본적인 신앙과 삶의 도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 것을 요구하는 1계명에서부터 내 이웃의 집을 탐하지 말라는 제10계명에 이르기까지 모든 계명들은 성도들 모두가 공감하고 반드시 지켜야 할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성도들 가운데 이 10가지 계명 중 가장 쉽게 어기는 것, 가장 쉽게 가볍게 여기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제4계명인 안식일 준수 계명입니다. 사람들이 만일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짓을 저지르거나 그가 부모를 멸시한다거나 살인, 간음, 도둑질하는 것 등의 범죄를 저지른다면 그를 범법자로 취급하고 상종하지 못할 자로 여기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거룩한 주일을 마음대로 범하고 그날을 순전하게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하여는 크게 생각하거나 두려움이 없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안식일의 계명 역시 다른 모든 계명만큼이나 중대하며 철저히 지켜야 할 계명입니다. 아울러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창조주요 구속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공급하심, 안위하심을 철저히 믿고 의지한다는 고백입니다. 또한 그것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세우며 한 주간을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 안에서 살아가겠다는 다짐의 표이기도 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어떻게 가볍게 여길 수 있습니까? 저와 성도분들은 이런 풍조와 이런 세상 풍습에 물들지 않도록 다른 계명과 더불어 목숨처럼 소중하게 지킬 수 있기를 원하며 성도분들의 전 생애를 거룩하게 구별하면서 매일의 삶을 은혜 가운데 더욱 풍성하게 축복된 것으로 세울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